배추와 무에 무름병이 중간중간에 발생을 했습니다. 아무래도 이 고온에서는 이 무름병 발생이 아주 잘 되는데요. 따라서 날이 선선해지면은 이 무름병도 없어지겠지만 그래도 무름병 발생이 이제 꾸준히 나올 시기니까 꾸준하게 살균제 방제도 해주시고 살충제 방제도 꼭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무름병 발생을 예방하시기 위해서는 습한 이 밀실된 환경을 좀 줄여주셔야 돼요. 저는 일부러 이렇게 가깝게 심었는데 이렇게 가깝게 심은 것도 좀 이렇게 솎아주셔서 통풍이 잘 되게 해주시고 가습되지 않게 해주십시오. 그리고 너무 무름병이 심하다고 하시면은 여기 있는 비닐을 벗겨주세요. 그러면 아무래도 무름병이 꽤 좋아지고요. 그 다음에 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무름병이 발생을 했는데요. 이렇게 중간중간에 죽어가는 무가 발생을 했습니다. 이것은 아무래도 다시 탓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 중간중간에 무도 배추도 이렇게 물러죽는 병이 바로 무름병입니다. 통풍 잘 되게 하고 꾸준한 살충 살균제 이것만 해주시면은 더 이상 무름병 없이 잘 커갈 것이고, 그 다음에 날이 선선해지면은 이 병도 많이 사라질 것입니다.